안녕하세요, 꾹꼬 채널의 꾹입니다.
포입니다.
울릉도 여행을 계획하고 있는데 어, 저희가 배를 포항에서 타기로 돼 있어가지고 일단 포항으로 일단 왔습니다.
포항으로 왔다가 저번에 왔던 캠핑장에 왔어요. 근데 비가 엄청 많이 와요.
날씨가 <laughs> 엉망이라 지금
좀
타프 피고 뭘 해야 되는데 비 쫄딱 맞은 상태로.
그래서 저번에는 해변가 쪽에 자리를 잡았는데 오늘은 좀 뒤쪽으로 잡았어요. 바람도 많이 불기 때문에 숨겠습니다, 여기에. 주차장이 바로 앞이라 그나마 좀 괜찮아요. 타프 폈고 조금만 더 자리 잡은 다음에 텐트도 피면 될 것 같아요. 비 오는 날의 장점은 이렇게 손을 씻을 수 있어요. <laughs> 럭키비키잖아!
이렇게 해서 타프를 완성했고,
뭐가 마음에 안 드는지 지금 폴대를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여기 타프가 쳐지는 게 싫대요. 그래서 저기를 좀 더 뒤로 이동시킬 것 같아요. 됐어? 만족해?
완전 못하지.
<laughs>
내일 여유 될 때 다시 해야지.
그러자. 오늘은 이제 정리하자. 텐트 피자. 저희는 밥 먹고 텐트에 들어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텐트 치는데 좀 고생 좀 했어요. 씻고 지금 국이는 갑자기 기절 모드. 내일은 날씨가 좀 좋아지길 바라면서 저도 이만 자볼게요. 안녕.
어, 오늘은 날씨가 괜찮네요. 어, 해도 좀 떴네?
저기요?
모래가 약해가지고 팩이 좀 빠질까 걱정했는데 잘 버텼습니다. 두 개로 이중으로 해가지고 잘 버텼어요. 와, 엄청 많이 떨어졌어. 솔, 솔잎. 자, 자, 아침에 스타벅스에서 저희 보조 배터리 좀만 충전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지난번에 여기가 저희가 여기 왔을 때 굉장히 더워가지고 곤륜산이라고 되게 멋진 전망이 좋은 데가 있는데 거기를 못 갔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온 김에 그쪽 곤륜산에 올라가서 멋진 풍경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발음 웃겨. 곤륜산. 곤륜산입니다. 곤륜산.
자, 곤륜산 패러글라이딩장 입구고, 딱 정상에 오르면 엄청 멋있는 바다 풍경을 볼 수 있어요.
어머, 뭐 허벅지 피부색이 왜 이래? <laughs> 발은 하얀데. 와, 생각보다 너무 오르막. <laughs> 나 데리고 가라고.
아, 아.
저희가 한 칠백 미터 올라왔거든요?
칠백 미터?
어. 아, 칠백 미터 걸어왔거든요?
어, 팔백 미터 걸어왔어 나는.
네. 근데 아직도 도착을 안 했고,
일 킬로미터로 내가 예상하기에 일 킬로미터야.
만만하게 봤는데 좀 힘들고, 비가 와요, 지금. 그치만 거의 다 왔으니까 끝까지 올라갈게요.
어, 은근히 내려오고 있는 사람도 많고 올라온 사람도 좀 있는 것 같고.
어.
어, 다 왔어. 갑자기 풍경이 확 열리네.
그렇게 하면 다 쇼다리로 나오지.
왜? 너 롱다리야?
어, 나 롱다리지. 키, 키에 비해 롱다리지. 허리가 없잖아.
아, 대박인데? 엄청 웅장하다. 야, 풍경 잘 봤습니다. 자, 이제 파도 탈 수 있는 서핑 포인트 한번 보고 파도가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뭐 먹을 것 좀 사가지고 campsite 돌아가서 밥 해먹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올라오네요.
이거 알면 최소 구십 년대? 생?
너 할 줄 모르구나.
어이구. <laughs>
진짜 너는 손재주가 없구나.
우와, 잘하네?
선물,
꽃 주는 거예요? 안 예쁜데?
선물, 선물.
<laughs> 아!
내려오니까 딱 거의 한 시간 정도 걸렸네요. 이제 편의점 가서 간단하게 먹을 거 사가지고 바닷가 쪽으로 가려고 합니다. 갯마을 차차차를 안 봐서 몰랐는데 촬영지였네요.
난 봤어.
그래서 사람들이 많았었어.
딱 저기서 찍었네, 우리 사진.
아, 그건 아, 그렇지. 저쪽 방향. 어. 원래 그래서 이렇게 유명한 거였구나.
지금 국이가 찜해놓은 서핑 포인트라는데 분위기가 좀 특이해요. 저기서 이렇게 서핑 타는 사람들이 보이고, 와, 배고픈데. 성게알 봐. 성게알 가격 보세요.
고양이, 고양이, 뚱뚱.
와, 오!
두 마리 뚱뚱.
되게 커.
뚱뚱.
왜 이렇게 크냐?
냥.
왜 이렇게 커? 아이고매.
응, 귀엽다.
겁먹었네.
냥냥. 아.
자, 이렇게 내일 배 타야 되는 영일만 해변에 한번 와봤고, 포항에서는 이쪽에서 서핑을 많이 타는데 오늘 파도가 그렇게 깔끔하지 않아서 서핑 타지 않고 하나로마트 가가지고 먹을 거 사서 campsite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마침 또 비가 내리기 시작.
그리고 아까 우리가 갔던 곤륜산, 여기서 아까 봤었지. 이제 하나로마트 가겠습니다요.
예.
자, 김치찜 찌개?
응.
돼지 김치찌개, 불고기, 디저트 멜론.
고기 굽기 전에 식용유를 좀 넣을게요.
오, 많이 녹아야겠네?
저희가 냉동으로 샀는데 잘 안 익어요. 그래서 그래도 열심히 익혀가지고 먹어볼게요.
약간 굽는 식이라서 이게.
고기들이 진짜 많이 키워.
저녁 준비가 됐습니다. 불고기, 아 뜨거.
조심해.
된장찌개.
김치찌개.
자, 밥 다 먹고 이제 멜론을 디저트로 먹어봅시다.
응.
무거워가지고 테이블이 흔들리네. 호박씨 마냥.
안에 나도 싫어.
응?
그거 알아, 나도.
남은 거는 잘 보관해서 다음에 먹을게요. 멜론이 너무 커가지고 어, 지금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밤새 덥다고 고기가 플라이를 다 걷었어요. 지금 눈 떴는데 엄청 예쁘게 뜨고 아주 투명한 우리 집이네.
어제 화진 해수욕장에서 캠핑 잘 마치고 이제 오늘 저녁에 울릉도로 들어갑니다. 울릉도 들어가는 배가 밤 열한 시, 열두 시 그쯤이라서 시간이 좀 많이 남는데, 그동안 다행히도 날씨가 좋아져가지고 그때 갔던 오도리 해수욕장에서 스노클 좀 하고 물놀이 하려고 합니다. 날씨가 엄청 좋아졌어요, 다시 오늘.
물놀이 하기 전에 교동 짬뽕집을 왔습니다. 근데 차돌 짬뽕을 시켰고 저는 교동 짜장을 시켰기 때문에 교동 짜장이 나오면 또 찍어볼게요.
아, 원래
제 짜장면도 나왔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성게 몇 마리 잡으려고 하다가 성게를 터치했더니 물고기들이 엄청나게 달라들어가지고 물고기 잡으려고 했는데 물고기가 너무 빠릅니다. 여기 좀 수심 낮은 데서 물고기 한번 잡아볼게요. 다시 도전.
여기 가운데 여기 들어가는 데가 있어. 여기를 잡고 넣고. 어? 안 쪼개지냐? 나 먹어봐?
어. 우와, 먹었다. 저봐, 메론을 먹고 먹어가지고 지금.
그냥 생으로 먹긴 내 스타일 아닌데? 맛있긴 한데.
아, 맞네. 성게맛 맞네.
너 삼켰지?
어?
삼켰지 그냥?
부족 씹었지?
씹었어?
어.
통통 터지는데?
아, 해산물만 맛, 맞네. 알아. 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해산물 좋아하는 사람은 환장한다. 맞아. 그 맛이네.
너 먹을 거야?
난 안 먹어.
나도. <laughs>
<laughs> 맛이 없는 게 아닌데 나는 원래 회 같은 거 많이 안 좋아하거든.
아, 저는 회 엄청 좋아하고 해산물 좋아하는데 솔직히 전 약간 초장 맛이랑 간장 맛.
어. 아, 맞아. 아, 초장 있으면 더 확실히 알아.
아, 맛있어. 맛있는 맛이야.
초장 있으면 확실히 맞네. 맞아, 맞아.
데가 없어서 버거킹 왔어요. 한국 와서 처음이지?
음, 버거 먹고 배 타러 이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맛있겠네.
우와.
우와.
음, 음.
영지 마.
<clears throat>
드디어 울릉도를 갑니다. 뭐야, 굴빵빵이는. 짱구세요? 열 시부터 탈 수 있다고 해가지고.
선, 선적.
선적?
차량 선적은 직진. 맞네.
응.
앞으로 오래. 어.
진짜 크다.
차량 승선 진입로.
승선 맞네, 승선.
차량 선적하려고 뒤에 맡겨놨습니다. 울릉 크루즈.
와, 진짜 크다.
에이,
엄청 큰데?
빨리 와.
배에 없는 게 없다. 배가 맞나? 배 아닌 것 같아.
출발 삼십 분 전에 멀미약 먹으라 해가지고 멀미약 샀습니다. 그냥 맛있는 거네?
응.
어?
으, 맛없어.
맛있는데? 와, 한 십 분 뒤면 출발할 것 같습니다.
고기가 저 빠지면 살려준댔어요.
오, 어, 멀어진다.
하지 마.
진짜로 멀어지잖아.
알겠는데 왜 막 그렇게 해, 무섭게.
오, 뒤에 봐. 우와, 간다. 이제 배 출발해가지고 그 객실 들어와서 양치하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
흔들려요.